안녕하세요. 서초등학교 친구 여러분, 체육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컵으로 탑 쌓기 몇 층까지 쌓아보셨나요? 선생님은 7층까지 쌓았는데 혹시 7층보다 더 높이 쌓은 친구 있나요? 와, 대단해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인 속도 도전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속도를 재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맞아요. 시계. 초시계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집에 초시계가 있나요? 탁상시계, 전자시계, 손목시계. 요즘에는 스마트폰에도 초시계가 있죠. 여러분들이 편한 시계를 고르면 되지만 오늘 선생님이 스마트폰으로 활용할 수 있는 초시계 어플을 하나 추천하려고 해요. 만약에 스마트폰이 없다면 부모님 스마트폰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스포츠 스태킹 선수 stacker들이 실제 대회 때 사용하는 초시계 도구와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어플을 사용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도구를 사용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플을 다운받는 것은 스토어에 가서 핑거타이머라고 치면은 위에 이렇게 노란색 어플이 뜰 거예요. 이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돼요.
아까 다운받은 핑거 타이머라는 어플인데요.
무료입니다.
여기도 노란색 손바닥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에 두 손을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준비가 됐다는 뜻이고요. Ready, go! Up stacking, down stacking 끝났으면은 다시 터치 누르면은 이 기록이 자신의 기록이 되는 거예요. 다시 도전하고 싶으면 여기 보이는 리셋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시 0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다시 손을 올려놓고 초록색 불이 들어왔으면 준비 시작! Up stacking, down stacking 끝났으면은 터치. 이 기록이 자신의 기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활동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종이컵 손 익히기 두 번째 활동인 컵 엘리베이터 활동을 해볼 거예요. 종이컵은 12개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여러분들도 12개 확인하셨나요? 이 활동은 컵 12개를 일렬로 한 줄로 모으고 한 손이나 양손 모두를 사용해서 컵을 아래로 또는 컵을 위로 옮겨가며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것처럼 하는 활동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컵 하나를 매직을 이용해서 물 마시는 부분에 표시를 해둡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이렇게 표시를 해둬야 컵이 이동하는 모습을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꼭 표시를 하셔야 해요. 여러분들, 이젠 진짜 도전해 볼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초식에 공책, 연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컵 12개 준비되셨죠, 여러분? 이제 아까 여러분들이 표시해 두었던 매직으로 이렇게 그어 놓았던 이 컵이 맨 위로 가게 컵을 두고 타이머에 손을 올려놓고 준비 시작! 컵을 엘리베이터처럼 다 끝났으면 다시 터치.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선생님의 첫 번째 기록은 14초 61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노트에 연필을 가지고 자기의 기록을 기록해 보아요. 14초 61.
그 다음에 이 도전을 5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숫자를 2, 3, 4, 5 적어놓고 선생님 도전! 준비 시작! 이번에 선생님 양손으로. 어느 게 기록이 더 잘 나올까요? 한 손으로 했을 때랑 양손으로 했을 때랑. 끝! 한번 다시 터치! 선생님 두 번째 기록은 16초 99가 나왔어요. 아까 첫 번째 도전했을 때보다 더 나왔네요. 선생님은 다시 도전할 거예요. 더 좋은 기록이 나올 때까지. 아까 한 손으로 했을 때 더 빨랐으니까 선생님한테는 한 손이 맞는 것 같아요. 다시 도전. 준비 시작!
욕심이 생겨요. 이게 도전 활동인가 봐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면은 엄청 재밌을 거예요. 끝! 와우! 선생님 이번에는 몇 초 나왔을까요? 11초 40! 와우! 엄청 빠른 기록 같아요. 그래도 두 번의 기록이 더 남아있으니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어요. 아, 이렇게 해보니까 기록이 점점 빨라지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준비 시작! 이때 컵이 두 개가 빠지면 안 되고 컵이 꼭 하나가 빠지도록 하셔야 돼요. 아, 이번에는 몇 초가 나왔을까요? 이번에는 11초 41! 0.01초! 아, 너무 아까워요. 이제 마지막 도전 다섯 번째. 이번에는 정말 좋은 기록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준비 시작! 그런데 하면 할수록 이 종이컵이 손에 익숙해져서 조금씩 빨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끝! 아, 선생님 마음이 너무 급했나봐요. 터치를 잘못 눌러서 시간이 더 갔어요. 이럴 때는 짜증내지 말고 또 도전하면 되니까 여러분 걱정 없어요. 선생님 마지막 다섯 번째 기록은 12초 96.
그 선생님은 가장 좋은 기록이 11초 40이에요. 가장 자신의 좋은 기록을 한번 다시 넘어보도록 해요. 선생님은 목표를 정할 거예요. 선생님은 11초 안으로 들어오게 아마 선생님은 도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와우, 여러분들도 해보셨나요? 어때요? 11초 안으로 들어온 친구들도 있나요? 와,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 선생님보다 손이 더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하면 할수록 기록이 좋아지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도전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손 익히기 세 번째 활동으로 컵을 펼쳤다가 모으기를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도 참 기대되죠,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